이집트 생활백서 열여덟 번째 칼 갈아쓰기입니다. 네, 칼을 갈고 있는 주인공은 우리 그 나한솔 씨고요. 도대체 왜 이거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네, 칼이 칼을 음식을 썰려면 요리를 잘하려면 기본은 칼입니다. 칼이 날이 서 있어야 요리를 하는데 이제 제일 중요, 아니, 그러니까 중요한 도구이기 때문에 좋은 요리를 할 수 있죠.
음, 그러면은 지금 이제 칼과 숫돌을 구해 오셨는데 칼은 어떤 게 있고 여기에 보통 공산품이 별로 질이 안 좋잖아요. 숫돌은 뭐가 있나요?
네, 여기서 칼은 일, 어, 우리나라에서 이제 일제나 독일제 칼을 좋은 직칼로 많이 쓰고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브라질산을 제일 조, 좋은 칼이라고 하더라고요. 일제나 독일제는 찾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래서 저는 브라질제 칼을 샀고, 그리고 이제 이 숫돌은 웬만한 마트에서 제가 알파마트도 가보고 거기 뭐지? 나세시티 있는, 아 시티스타에 가서도 숫돌 찾아봤는데 거긴 큰 마트에 가서 찾아봤는데 숫돌이 그런 큰 마트에는 없고 오히려 쬐끄만 동네 이렇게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약간 생필품류 파는데 가다 보니까 하나가 있더라고요. 육 긴인가 주고 샀는데 별로 마음 들지 않지만 좋은 숫돌 원한다면 한국에서 사오실, 사오시길 바랍니다.
음, 뒤에 큰 칼 하나 있던데 그것도 좀 보여주세요.
이거는 지금 빵 자르느라 지금 손을 들였는데 제가 주로 사용하는 칼은 이, 이 정도 크기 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 쓰시는. 음. 어, 또 요리 정보 뭐 칼 관련 뭐 이런 것도 괜찮은 정보 있나요?
음, 아, 여기 숫돌은 없고 이거 이제 한국에서는 정확하게, 정확히 한국 이름 모르고 일본말로 야스리라고 하는데 이거는 많이 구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실 이제 숫돌로 갈고 야스리는 하기 직전에 <laughs> 다듬어주는 용도로 이렇게 이렇게 쓰는 건데 점심점 가면 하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음.
이거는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숫돌이랑 이거만 있으면 이제 칼을 날카롭게 유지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어, 예, 아유, 유니크한 정보 감사합니다. 이상 한솔맘이었고요.